<laughs> 야, 역시 손시우.
딸. <laughs> 왕호야.
시우야.
왕호야, 너 나 베인하는 거 알아?
<laughs> 개인도에? 절대 안 왔어.
왕호야, 뽀삐에서 벽궁 벽궁 할래?
아니.
그럼 왕호야, 나 베인 한번 할게.
신지드 해줘.
왕호야, 너한테 내 강함을 뽐내줄게.
디코하자.
그래, 알았어. 우리 왕호가 하라면 해야지. 실세인데.
오케이. 잘 피했다. 시우 그냥 안 밀리네, 역시. <laughs> 역시 안 밀려.
어?
서로 빡세게 하고 있구나. <laughs> 시우야, 여기 그레이브즈. 근데 노플이야, 노플.
아, 못 잡아, 나 못 잡아. 여기 나 템 봐봐.
아. <laughs> 야, 역시 손시우.
딸. <laughs>
누가 와도 무상성이죠? 손시우 신지드.
참고로 동아 형이 나 싫어했어. 아, 근데 왕호야, top갱 언제 와줄 거야?
뭐라고?
top갱 언제 와줄 거야? 이럴 궁도 없는데, 풀도 없는데?
아니, bottom 안 보여?
뭐야, bottom 왜 이런, <laughs> bottom, 뭐야?
안 가도 돼?
안 와도 돼, 왕호야.
오케이.
나 혼자 할게. 열심히 혼자 하고 있었으니까 잘할게.
아, 한두 번 죽어도 돼.
<laughs> 아니, 절대 줄게, 왕호야. 전령에 핑크도 넣어야겠다.
<laughs> 모르가나 top인데 노플이야.
저거 뭐야?
직장 잃었어. 한번 가보고 있어요. 그냥 웬만 갈 수 있는 챔피언.
아니, 그분은 신지드를 못 잡아요. 잡았네.
뭐야?
아, 네, 방금 내가 좀 깝치다 죽었어. 뭐, 건물 속 가만히 있었어. 아, 빨리 끝내줘. 재미 하나도 없어.
시우야 뭐야 근데? 시우야 그냥 bottom tel 타고 게임 끝내주면 안 될까?
그 타워 바뀔 때 탈래.
아, 바뀌었는데.
네, 샀어, 왕호야. 왕호 실수니까 왕호가 들어야지.
그래, 잘했어.
왕호야, 빨리 끝내면 안 될까?
미안.
아니야, 왕호가 잘해서 게임 이겼는데 내가 너무 오만했네.
시우 오늘도 이겨줬다.
왕호야, 고마워.
아, 시우야. 아, 나 너무 무서워.
왕호야, 안녕.
나 너무 싫어.
왕호야, 너네 top 카운터야.
신지드.
신지드 내 하드 카운터임.
밴할걸. 아, 나 신지드 밴할까 말까 고민 중이었는데 여러분 왜 말 안 했어요? 적팀에 걸렸다고.
아, 거기 애들 다 있어. 왕호야, 왕호야, 왕호야!
어?
아,
나 말했다? 아, 뭐야. 왜 내가 말해줬는데도 부시를 들어간 거야? 나 왜 묵지 못한, 왜 그러했던 거야, 앙호야?
아니, 나는 내가 들어가면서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?
어. 뭐?
왜 이렇게 심리전을 잘하지라는 생각을 했어.
어?
아니, 나는 내가 딱 그냥 여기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 너가 그냥 무작정 하는 줄 알았어.
어.
아니, 이길 수가 없어. 아우, 이 짱구 두 명 어떻게 하면 좋아.
아, 괜찮아? 게임 왜 이래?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좋을까? 근데 이번 판은 왕호 적팀이라 너무 행복할지도?
아니, 그니까.
이 판 이기면?
오씨. 아, 졌다.
이번 판은 근데 아무리 봐도 내가 이긴 것 같은데?
야, 나 이거 죽어?
너 죽었어. 알았네. 근데 전령 우리가 먹을게.
아, 진짜. 아, 또 껌발 맞네. 아, 야, 이 게임 이기는 거야? 열심히 하면 이길 수 있는 거야?
아닐걸. 왜냐면
나 열심히 할게. 한번 기회 줬으니까.
내가 너 온다
야, 왜 억까해 또? <laughs>
엇가라기보다는 이거는 로밍이지.
왜 이렇게 덥냐?
에어컨 틀었는데? 아닌가? 틀었어.
에어컨이 근데 왜 저렇게 틀어져 있어? <laughs> 저거 튼 거야?
<laughs> 일단 <laughs> 저거 내 학원 아니긴 해, 왕호야.
예.
아니, 아니야. 왕호 원하면 각도 틀어줄 수 있긴 한데 어떻게 해줄?
각도 좀 틀어줄래?
알았어, 왕호야. 왕호 실세니까 왕호 말대로 다 해야 돼.
덥거든.
안 그러면 내 인생이 갑자기 없어져 버릴지도.
껄랑. 어?
우리 팀 이기고 있나? 근데 이번 싸움 이길 것 같은데? 좋네. 그랬나? 거짓말. 모르겠다. 나 오픈 때만 싸우네.
이기냐? 진짜?
아, 뭐야, 칼리? 이 사람 칼리 뭔가 잘하는데 못해.
유야, 나 이렇게 할만해 보이지? 생각보다? Wow, shit! 아니, 신지드 왜 여기서 와?
부활 너무 빨리 쓰는데?
오, 어땠어? 내 센스? 너의 W를 생각하고 쓴 벨트는? 아! 공으로 뺐네.
전혀 없네.
<laughs> 시우야! 그러지 말아줘.
아, 너 이즈리얼 기절 안 쓰면 죽는다 말해줘. 벽에 풀링하면 속박.
아, 나 신지드 풀이랑 바꿨는데, 내 풀이랑. 아, 노틸한테 져?
아, 괜찮아. 안 괜찮은 것 같긴 해. 뭐야, 이거. 아, 알리한테 지는데?
<laughs>
<laughs> 이 새끼 왜 여기 있어?
어, 이거는 좀 괜찮은데?
이지영! 이지영! 이지영 왜 자꾸, 아니 이지영 왜 자꾸 신지드를 때려? <laughs>
란두인이에요, 신지는.
오! 오! 밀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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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줘. 나야?
뭐지, 이거. 왜 스페도? 저 알리다.
뭔가 좀 괜찮아 보였는데 졌네? 최소한 알리만 죽는 각 아니었나? 컷.
뭔가 근데 이게만 했지 나는 그래도 자기를.
아,
아, 한 판.
알리스타 지원율 183인데?
<laughs>
<laughs>
그거 게임 진 거 같아서 게임 다운받은 거 아니야?
그런가 봐. <laughs> 딴 게임 들어갔나 본데?
<laughs> 그래, 나 신지드 야무지지 왕호야?
아, 또 유리한 게임에 신지드만 한 게 없긴 하다.